와, 나 오랜만에 왔는데 와, 하우스 거의 다 졌네? 어제 옮긴 건데 벌써 이렇게 바, 만든 거야? 철제 어제 옮겼잖아. 어, 물도 잘 나오네. 어, 어제 옮긴 철제로 이렇게 벌써 뚝딱뚝딱 만드시다니 능력자들이시네 진짜. 이렇게 더운 날 고생 정말 많으셨다. 달콤님들, 저희 딸기하우스 두 동이에요. 와, 이제 윤곽이 나타나고 있어요. 허허벌판이었던 이 농지가 이제 제 모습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와, 멋지다. 그래서 한동 신축과 여기는 이전한 거. 와, 올 겨울에는 딸기 실컷 먹을 수 있겠지?
실컷 먹겠지?
아니지, 우리 서방이, 어, 그렇지.
아니, 실컷 따겠지?
우리 서방이 실컷 따겠지?
아니지, 네가 실컷 따겠지.
뭔 소리야? 어, 약속하셨지 않습니까? 한 동을 더 신축을 하게 되면 당신이 따겠다고. 나는 파업을 하겠소. <laughs> 당신이 딸기를 못 따겠다면 이 똥방댕이는 파업! 일을 안 하겠소. 오늘도 복숭아를 따시는 겁니까? 복숭아를 따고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. 아홉 시 십사 분이네요. 언제 작업하고 자나.
넘어가 있어요.
내가 바빠도 이 여기 복숭아는 어, 꼭 영상을 한번 찍어야겠어. 그치? 와, 며칠 사이에 우리 아까스키 네오들이 천황골드 신경 쓰냐고 신경 안 썼더니 와, 얘네들이 지금 무슨 마술에 걸린 것 같아. 과도 며칠 사이에 엄청 커졌고 색깔도 예뻐졌고 당도도 업이 됐어요. 도대체 얘네 무슨 일이지? 어, 대단해, 대단해. 세상에 나무에 이렇게 많이 달려가지고 <laughs> 과 작다고 뭐라고 구박했는데 와, 며칠 사이에 어쩜 이렇게 커질 수 있지?
어, 진짜 커.
와, 무슨 진짜 마술을, 마술을 부려놓은 것 같아. 야, 우리 서방 농사 진짜 잘 졌네. 어, 칭찬해. 와, 맛도 엄청 맛있고.
아니, 봐봐, 어떻게 이렇게 크냐.
어, 그래.
사 일, 삼 일 만에.
작년까지만 해도 이 악기 다 베버린다고 막 그냥 <laughs> 그랬는데, 어, 이게,
아니, 근데 엄청 맛있어.
응, 올해는 비가 안 와서 당도가 정말 많이 올라갔어. 와, 신난다, 신나. 어, 신난다, 신나.
밑에도 엄청 걸렸어.
어, 그러게. 아, 바빠. 영상 그만 찍어야 되겠어. <laughs> 예뻐. 정신, 정신을 못 차리겠네. 아, 오늘 제일 많이 딴 것 같아?
제일 많이 딴 게 아니라 제일 많이 실은 거지.
아, 마, 제일 많이 아니라 제일 많이 실은 건데 이, 저기 또 남아있잖아. 오늘은 악기 제일 많이 수확하는 날은 맞아. 아까스키네요. 그치?
삼분의 이, 일은 더 따야 돼.
이제 우리 악기 한 삼분의 이 수확한 건가?
어.
그치? 삼분의 이 수확한 거지? 아, 조금만 더 힘내자. 아, 빨리빨리, 빨리빨리 해치워야 돼. 어, 그래, 가자. <laughs> 아, 나 슈퍼우먼인가 봐. 그치? 나 어제 새벽 두 시에 작업하고 잤는데 당신 잘 때. 와, 몇 시간 자고 밭에 달려와서 지금 또 이렇게 복숭아를 따다 자고 싶어. 지금 눈이 반은 감겼어.
나도 못 뜨고 있잖아, 지금.
나는 분명 슈퍼우먼이 분명해. <laughs> 분명 나는 슈퍼우먼이 분명하다고. <laughs> 서방아, 이제 복숭아가 끝나가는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아니지.
아, 그냥 끝냈으면 좋겠다.
<laughs> 저는 요 요즘 이 복숭아들로 영혼이 탈탈탈 털리고 있습니다. 이게 제가 여기가 어딘지 내가 누군지 <laughs> 지금 알 수가 없어요. 정신이 없어. 지금 보면 복숭아 많이 따냈죠? 지금 아까스끼네오 많이 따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저 어제 따다 만 저 끝부분부터 이제 따러 가야 돼요. 오늘도 열심히 따보겠습니다. 똥방댕이 살아있어요. 아직까지는. <laughs> 어, 이번 주까지 얼른 해놓고 똥방댕이 자유를 찾으러. <laughs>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이 하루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너무나 바쁩니다. 그래도 농장 상황을 우리 달콤님들한테 말씀을 드려야 하니, 아우, 예쁘다. 복숭아 따고 와서 밥 늦게 준다고 소들이 난리가 났네, 그치? 밥 달라고 음메음메 난리가 났어. 쟤 좀 봐. <laughs> 다리 올려놓고 쟤. 아, 미안하다. 밥 빨리 줄게. 아휴, 이 더운 날 우리 소들 먹여 살리겠다고 볏짚 주고. 오늘 신랑은 저희 이 지역에, 저희 동네에 폐기물 소각장이 들어온다고 그래서 그 반대 시위 생존 투쟁을 하러 갔습니다. 바빠서 안 간다는 걸 무슨 소리냐. 바빠도 그건 무조건 가야 된다 해서 시위하는 곳에 보냈고요. 그래서 신랑 대신 제가 소 볏짚을 주었어요. 아, 정말 이게 일 분 일 초도 허투루 쓸 시간이 없네요. 너네는 맛있냐? 어, 사료 먹고 볏짚 후식까지 먹고 맛있냐? 소들이 사료를 다 먹고 이제 볏짚 먹을 때 정도 되면은 이렇게 좀 전에 풀어줬던 소목거리를 풀어주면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면서 물도 마시고 볏짚도 또 딱 먹고 한답니다. 아, 이제 또 복숭아 작업을 하러 가야 합니다. 아이고, 얘들아.
잘 안 돌봐줘도 밥만 줘도 니네는 잘 클 수 있지? 그래. 이 엄마 복숭아 하는 동안은 니네들 잘 크고 있어라. 소밥들을 챙겼으니까 이제 내 새끼들 밥 챙기러 가야죠. <laughs> 바쁘다 바빠. 밥 챙기기 전에 복숭아부터 내려야겠다. 아, 달콤님도 오늘도 복숭아 따온 것 봐요. 이것도 반도 못 딴 거예요. 이따 오후에 또 가서 따야 합니다. 아, 이제 얘 지겨우려고 해요. <laughs> 너무 배가 고파서 일을 못 하겠어요. 어제 제 제일 친한 친구가 일하면서 먹으라고 제가 따준 애플수박이랑 자두랑 섞어서 주스를 만들어 갖고 왔어요. 근데 어, 정말 맛있어요. 상큼하고 아, 시원해. 와, 맛있어요. 아, 친구야 고맙다. 아, 또 이걸 마시고 이제 또 아, 복숭아를 날라야겠죠. 아, 반날 내렸어요, 반. 내 새끼들 밥 차려주러 가려다가 아, 너무 뜨거워가지고 복숭아가 안 될 것 같아서 복숭아 먼저 내리고 내 강아지들 밥 차려주러 가야, 가야 되겠어요. 꿈님들 이 저녁에 또 복숭아를 따러 왔습니다. 와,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딴 것 같죠? 보세요. 우와, 이제 자유를 부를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저 진짜 이번 주 휴가 내고, 와, 여름 휴가 내고 진짜 너무 지옥 같은 강행군을 해낸 것 같아요. 얼른 따서 집으로 가봐야겠어요. 내일도 예약이 꽉 차 있어서 음, 그 예약 물량 맞추려면은 정신을 못 차린답니다. 달콤님들, 똥방댕이의 기나긴 복숭아 여정이 서서히 이제 끝나가는 것 같아요. 음, 이번 주말 토요일이나 일요일 한 번만 더 수확을 하면 이제 저희 달콤 농장은 천황골드 아까스키네오가 모두 수확이 종료될 것 같아요. 아, 뿌듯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보람되기도 하고, 아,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<laughs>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.
요즘 휴가철이죠? 우리 달콤님들 휴가 행복하게 보내세요. 서방아, 진짜 얼마만에 이렇게 여유롭게 장을 보는 거지?
그러게 말일세.
아, 라면 좋아.
비빔 하나,
비빔면. 난 짜파게티.
짜파게티 하나,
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.
맛있는 라면 이 없네.
<laughs> 라면 먹, 라면만 먹고 살게요. <laughs> 무슨 말, 맛있는 라면을 또 찾아.
그냥
맛있는 라면? 여기 있네. 여기 맨 밑에.
어디? 어, 이거 맛있어.
아니, 국민라면이고 그 밑에 거.
아닌데?
맛있는 라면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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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정말 진짜 그렇지? 일주일간 아, 완전 지옥행군이었지, 여보.
됐나?
응? 어, 더 이상 뭐 라면 또 살게요? 그만 사. 세 개나 샀어, 라면.
그래요.
응, 가자.